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음, 숙제 첨삭을 좀 해봐야겠죠. Ava가 숙제를 또 보내온 게 있어서 그걸 좀 첨삭을 해볼 것 같은데요. 지금 열어보죠. 일단 Anki를 좀 열어서 온 거 파일을 좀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보조 모니터를 아이패드로 해가지고 저기 한 일 미터 정도, 일 미터는 아니고 한 오십, 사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애기 의자에다가 놔둬가지고 화면이 잘 안 보이네요. 되게 멀리 있어가지고. 잠깐만. <clears throat> 그러면 오늘 날짜로 새로 만들어서 보냈을까? 십구 일자인가? 이렇게 되면? 그렇겠죠? 잘 안 보이네요, 진짜. 저기 에이피케이지 파일이 하나가 온 게 있는데, 십, 아닌가? 아닌데. 맞네. 십구 일자가 왔네요. 받아가지고 열어놓겠습니다. 십구 일자를 새로 만들어서 받아서 열어서 해야겠네요. 음, 봅시다. 통계를 보면 이십육 분 걸렸다고 돼 있고 육십칠 개의 카드를 이십육 분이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알아요. 과정이 되게 목소리도 크게 크게 해야 되고 하는 그런 과정이 있어서 쉽지 않았을 건데 잘했습니다.
Assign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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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signment,
잘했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assignment.
근데 너무 많이 읽는다. 굳이. 한 번씩만 읽으면 안 될까요? 그 문자로 보내놓을게요. 어, 너무 많이 읽어서 힘들 것 같은데 Anki 할 때 너무 많이 읽어서 힘들 것 같은데 음, 이제 목소리 크게 잘 하고 있으니 한 번씩만 읽어도 될 것 같아요 라고 문자를 보내놨어요. 고통스러워요. 제가 보는데 미안하고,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게 진짜 이 방법밖에 없어요. 목소리 안 내고 어떻게 영어가 되겠어요.
You, mm, you need to do it mm, until it become
말하단데? 말하다가 빠진 거 아닌가?
mm,
내가 잘못 만들어줬나?
yours.
Say it이죠. 그죠?
You need you need to say it until it becomes yours.
음.
너무 많이 읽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한, 어, 한 문제당 한 번씩만. 대신 목소리 크게 크게 잘해서 자신 있게 이렇게 해 나가면 됩니다. 잘했어요. 더 볼게요. 이 분대로 넘어가서. 에이? 뭐야? 이런 문장이 있었어? 내가 이걸 만들어줬다고?
음.
나 이거 만들어준 적이 없는데?
Eyes, try to blink often.
내가 이거 만들어줬나 보다, 전에.
For dry eyes, try to blink often.
이거 전에 숙제를 했던 것 같은데, 학생이.
Try often.
근데 제가 그거를 갖다가 만들어줬나 봐요.
음,
이런 것도 조금 말을 해줄게요. 이런 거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일 수 있는데 본인이 가진 뜸들이는 게 되게 길어요. 성격 자체에 그게 있어요. 근데 그 성격을 바꾸라고 하는 소리는 아니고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무언가 생각이 안 난다면 떠올리려 너무 긴 시간을 낭비하기보단 그냥 한번 보고 읽고 하, 보고 틀리고 읽고 다음을 기약하는 게 더 어, 효율이 좋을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 부분 남겨놓을게요. 이런 부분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를 남겨놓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너무 오래 생각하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가잖아요. 그죠? 음, 이렇게 남겨놓겠습니다. 시간 엄청 가죠, 여기서.
Former printer was better.
그죠?
Printer was mm, better. Former printer was better. Uh, The shop opened early.
잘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그 가게 는이라고 는이 있으니까 was를 썼던 과거의 습관인데 그걸 고쳐나가고 있어요.
The shop opened early.
좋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또 다른 거 볼게요.
Person
이거 하지, 어, 이건 하는 거 맞다.
to show him the way to the 음, 음, um, amusement park.
이게 지금 무슨 용법인지 잘 모르는 걸까요?
음, 음, 형용사 용.
잠깐.
음,
형용사용법.
음, 잘했습니다. 좋아요. 여기 이만큼 넘어가서 볼게요, 더.
Price.
이거 뭐라고 했을까? 아, price가 나와버렸네, 근데.
음, to drag.
이게 왜 나왔지, 애초에?
Part.
이거 되게 빈도가 낮은 건데 딱히 저걸 주고 싶진 않은데 지금 내 시점에서는.
음, opposite.
품사는요?
음, 형용사.
그렇죠.
음, 정반대.
뜻은? 음, 잘했습니다. 그러면 돼요. 저걸 알면 돼요.
What's the matter? 무슨 일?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 이거는 카피해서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주소를 찍어 놔야지 나중에 저 첨삭을 볼 때 가서 볼 수 있겠죠. 이것도 보내놓을 거고 다음 거 한번 넘어가서 볼게요. 어떻게 했는지. 다음 거는 또 이거 다음에 뭐 했지? 이거 했겠죠. 이제 영작 부분이 있는데 <clears throat> 쭉 넘어가서 볼게요. 어떻게 했는지를 쫙 봅시다. 몇 번이야? 여기가 지금 번호가 오구오죠. 쭉 넘어가면은 몇 번까지 나오지? 육 나오네요. 그럼 처음 것만 봐주면 된다는 소리인데 이거 일단 쭉 볼게요. The technology 철자 틀렸고 근데 뭐 음, he catched라고 했는데 저거 과거형이 아니에요. 저거 모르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이거 띄워놓고 좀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거는 catch를 catch, caught, caught거든요. 근데 내가 또 틀렸을 수도 있어요. 맨날 확인해요, 저는. 그래서 자신이 없어요, 이런 거에. 자신 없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틀렸을 수도 있는데 자신 있으면 안 되지. Catch, caught, caught. Catch, caught, caught. 목소리 좀 답답하게 들어가네, 근데. 유튜브를 음악을 좀 틀어놨는데 <laughs> 광고가. 야, 이 시간에 먹는 거랑 주류 광고 나오는 건 법으로 금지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진짜. 좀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하고 있는데 잠깐만요. 여기서 내가 사운드 세팅을 어떻게 바꿔야 되지? 인풋을 조금 더 올리면은 깨질 것 같은데 이대로 하겠습니다. 그냥 무엇을 잡다라는 타동사이고 무엇을 잡았다라는 똑같은 타동사, 그 다음 과거 분사는 잡힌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죠? 필요한 게 caught the ball이죠. 그는 그 공을 잡았다. He caught the ball. He caught the ball. He caught the ball. 이렇게 됩니다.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소리가 조금 커졌을 것 같긴 한데 어떨진 모르겠네요. He caught the ball. He caught the ball. 깨지네요. 삼으로 놔야겠다, 소리를. 아, 제 귀에 들어오는 소리가 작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러네. 이 정도가 칠십오일 텐데. He caught the ball. He caught the ball. 어, 됐네요. 뭐 이 정도면. 그 다음에 뭐가 있죠? The comment is something strange. 음, 이건 something strange가 아니라 이거는 somewhat strange가 맞아요. somewhat의 뜻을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다소란 뜻이에요, 이게. 그래서 somewhat을 알려줄게요. 이 상황엔 somewhat이 더 맞다. Somewhat, somewhat.
Somewhat, somewhat.
조금 길게 빼야겠다. Somewhat 이렇게 쓰겠습니다. Somewhat, somewhat. 다소예요, 이게. 그래서 뜻을 몇 개 더 줄게요. 어느 정도라기보다는 음, 약간 요게 somewhat이에요. 그래서 something strange는 something strange는 뭐뭐뭐한 것이라는 명사를 표현하기 위한 말이니까 여기엔 안 맞죠. 왜냐면은 이미 저 문장 자체에 그게 있잖아요. 여기에 article인가 comment가 있잖아요. 이미 명사로서 무엇이 있잖아요. 그렇게 something이라는 액상을 넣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Somewhat이 되죠, 저거는. The comment was somewhat strange. The comment was somewhat strange. The comment was somewhat strange. 뜻은 뭐죠? 커멘트가 뭐지? 그 논평? 그래요, 그렇게 갑시다. 그 논평은 다소 음, 이상했다?
이 정도로 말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He looked the clothes라고 되어 있는데 뭐뭐를 보다라고 했는데 이거 아니에요, 절대로. Look은 뜻이 look, look, 어떻게 보이다예요. 그래서 he looks 어떻게 보인다고 할까? He looks better. He looks better. He looks better. 그는 나아 보인다 라는 뜻이에요. He looks at the car. 근데 이렇게 하면은 그는 그 차를 보는 게 직업이 돼버리잖아요. 계속 하는 게 되니까 평소 시제라서. 그래서 looking을 쓰겠습니다. He is looking at the car. He is looking at the car. He is looking at the car. 차를 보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두 개가 다릅니다. 그래서 look at은 look at, look at 뭐뭇을 보다라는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clothes는 he is looking at the clothes. He is looking at the clothes. He is looking at the clothes. 이거예요. 이 차이를 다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 in math, at math, in이라고 쓸 것 같긴 한데 저 이거 딱히 여기에서 문제가 되나? 이걸 내가 고쳐준다고 해서 뭘 배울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넘어갑니다. 일단은 이따 다시 생각해 볼게요. Snow covered hill. 어, snow covered. 음, 일단 이게 철자가 안 맞잖아요. 이거 그렇잖아. 그렇잖아. 저게 당연히 틀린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걸 자꾸 보다 보면 내가 틀린 것 같다니까. <laughs> 아, 알겠습니다. 이거 자 고쳐놓을게요. 그 눈은 이거 실수 같긴 한데 눈이 언덕을 덮었다. The snow covered the hill. The snow covered the hill. The snow covered the hill. 근데 이걸 갖다 이것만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옮겨가야죠. 언덕을 덮은 눈, 이것도 알아야죠. 그래서 the snow, 언덕에 덮인 눈을 배워야겠다. 언덕에 덮인 눈, 이걸 배워야지. The hill covered with snow. The hill covered with snow. The hill covered with snow. 눈에 덮인 언덕이죠. 생각해보니까.
피곤한가? 음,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I and he라고 했는데 이렇게 안 써요. 누구 and 누구, 누구 and 누구면은 누구 and 누구 쓸 때 나, I는 무조건 뒤에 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he and I가 맞아요. 룰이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나와 그는 나와 그는 그것을 묘사했다라는 말이 있으면은 이것 또한 he and I예요. 그냥 심지어는 한국말에 I라고 나오, 앞에 나와도 상관없어요. I가 뒤에요. He and I described. He and I described that. He and I described that. He and I described that. 그 다음에 problem인데 맞나? 오케이. She chose the bag이라고 했죠. 이것도 모르는 거야, 지금. choice를 과거형으로 만들었잖아. 자, 봐봐요. choose가 동사고 chose가 과거형이고 chosen이 과거 분사예요. Choose, chose, chosen. Choose, chose, chosen. 무엇을 고르다, 무엇을 골랐다, 골라진. 이것도 내가 안 해준 게 아닐 텐데 예전에 숙제를 제대로 안 했잖아요. 그때 다 그냥 대충 넘어간 애들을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부터라도 잘해야지. Choice, choice, choice. 선택이라는 명사죠. 구분을 좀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녀는 가방을 하나 골랐다. She chose a bag. She chose a bag. She chose a bag. 이렇게 돼야죠. 그 다음에 nobody 뛰는 거 아닙니다. No baby구나. 에? 뭐야 이거? Rosy source. 아하. is 또 틀렸죠. 이걸 그럼 내가 어떻게 고쳐줘야 되지? 그러면 내가 이걸 갖다가 지피티한테 문장을 뽑아달라고 할게요. Make five short sentences using its. Give me those again with Korean translation. 음, 자꾸 똑같은 거 틀리면은 안 된다는 것을 조금 알아야 됩니다.
어렵잖아. 멈춰. Make the sample. Bring easier samples. 음, 그래요. 최대한 가, 간단하게 해서 만들어 줄 테니까 한번 해봐요. 음, 자꾸 틀리면 안 돼요. 틀려도 되는데, 근데 내 직업은 안 틀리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안 틀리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바꿔줄 텐데, 근데 그렇게 하면은 대충 해서 틀리는 것보다 더 힘든 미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좋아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런 거는 아마도. 이거를 여기다 놓고 저쪽에다 붙여넣어야 되나? 그럼 어떻게 하지? 음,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Its color is blue. Its color is blue. 아니야, 나 이거 하려고 했던 거 아닙니다. 쓰기예요, 이거. 이제부터 쓰세요. 다음을 영작하시오. 이렇게 해서 이걸 줄게요. 나도 힘든데 이러면은 어쩔 수 없죠. 이걸 써야 됩니다, 이제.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나왔고 다음을 영작하시오. 어딨지? 음, 카피를 안 했구나. 다음, 다음을 영작하시오. 이렇게 해서 이거죠, 이제.
엄마의 작은 응원에서도 아이들은 큰 사랑을 느끼죠. 작고 평범한 맛이 가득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다음을 영작하시오.
큰 사랑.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 쓰레기밖에. 아, 그러니까.
그렇게 됐고, 이거는 뭐야? Its taste is sweet 가능하고요. 다음을 영작하시오. 이거잖아요. 그 다음 다음을 영작하시오.
됐어요. 틀리지 마세요. 그 다음 Nobody knows its source죠. 그죠? 아무도 이것의 근원을 모른다. Source. 출처라고 하겠습니다. 그게 더 낫겠다. Nobody knows its source. Nobody knows its source. Nobody knows its source. 아, 그만. 너무 커요. 목소리가 막 갈라지네. 왜 이러지? Nobody knows its source. Nobody knows its source. 오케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glad the moment라고 안 쓰고 이거 어떻게 쓰지? We were glad 다음에 바로 목적어가 못 와요. 이걸 어떻게 쓰지? We were glad the moment. 우리는 그 순간을 기뻐했다. 이 말을 하려는 건가? 그러면 그 순간에 기뻤다니까 we were glad at the moment겠죠? 어, 저렇게는 못 씁니다. We were, 우리는 그 순간에 기뻤다. We were glad at the moment. We were glad at the moment. We were glad at the moment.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It starts soon인데 이거 삼 인칭 단수인데 제대로 안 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되게 많이 틀리네. 음, 이러면 안 되는데 왜 그럴까? 이것은 곧 시작한다. It starts. It will start soon. It will start soon. It will start soon. 이거 problem 셀 수 있으니까 it is an international problem이 맞아요. 이것은 국가적인 문제이다. It is an international problem. It is an international problem. It is an international problem. 그 다음, the rule is good.
뭐 그럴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근데 오백구십팔 번을 우리가 아직 못 봤지 않나? 커멘트가 아, 그럼 봤는데, 그죠? 아까 봤잖아요, 이거. 음, 그러면 다 한 거예요, 이게. 됐습니다. 이것만 넣어주고 그러면은 첨삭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도 주소 다 넣어주고 하도록 하죠. 자, 여기까지 첨삭 마치도록 하겠습니다.